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메디스태프의 함영재라고 합니다. 예, 저희 메디스태프는 지금 의사 선생님들이 직접 참여해 주셔서 어, 의사 선생님들을 위한 vertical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만들고 있고요. 저희가 삼월 달에 그리고 사월 달에 어, 순차적으로 iOS 서비스 그리고 안드로이드 서비스, 지금 오픈 베타 서비스를 어, 출시를 했었습니다. 어, vertical 에스엔에스 서비스라면 좀 생소하실 수도 있, 있으실 텐데 사실 일상 속에 지금 파묻혀 들어가고 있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소셜 미디어라고 한다면 커뮤니티 서비스도 있고 메신저 서비스도 있고 어, 에스엔에스 서비스도 있는데 보통 이제 개인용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다가 아무래도 많으, 많으신 분들이 이제 직장도 다니시고 하시면서 업무용으로 많이 vertically 이제 발전해 나갔고 그 niche 영역을 어, 어, 파고 들어가서 서비스가 진행이 됐었고요. 또 재미나게 어, 다른 직업군과 달리 의사 선생님들을 위한 이런 소셜 미디어 플랫폼 서비스는 globally 굉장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의사 선생님이라는 직업군 자체가 많은 의료 정보를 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의사 선생님들끼리 같이 커리어를 관리하고 있고 그 안에서 reputation management도 할 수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어, 의사 선생님들을 위한 버티컬 서비스들은 굉장히 globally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이제 뭐 벤치마크 서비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저희 여기에 나와 있는 Doximity 서비스 그리고 일본에 있는 저희 엠쓰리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국내에서 의사 선생님들이 원하는 다양한 형태의 소통과 콘텐츠를 저희 하나의 웹을 통해서 이제 선보이려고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물론 이제 저희가 서비스를 시작을 했었을 때 해외의 사례를 한번 점검을 했었습니다. 방금 뭐 Doximity라는 서비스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HIPAA라는 의료정보보호법 때문에 선생님들끼리 뭐 커뮤니케이션하고 그 커뮤니케이션하는 과정 속에서 아무래도 그 의료 커뮤니케이션이 위주다 보니까는 환자와 관련된 부분들도 많이 이제 이야기가 나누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저희가 많이 쓰고 있는 일반 범용 채팅 메신저 그리고 뭐 소셜 네트워크를 좀 사용하지 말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Doximity라는 서비스가 굉장히 자리 잡고 있고요. 소위 뭐 LinkedIn for Doctor라고 지금 부르고 있고 그 안에서 소통하고 교류하고 협력 진료하고 더 나아가서 뭐 어, 환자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의학 교육까지 최근에는 환자와 연결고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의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가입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선생님들이 진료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세부적으로 굉장히 많이 나누다 보니까 서비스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쪼개져 있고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도 굉장히 다양하게 쪼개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기존에 이제 저희 국내에서도 의사 선생님들을 위한 커뮤니티 서비스는 존재는 합니다. 뭐, 혹시 여기 의사 선생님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메디게이트 서비스, 닥풀 서비스라는 서비스가 있는데, 어, 단순하게 이제 좀 커뮤니티 서비스, 그리고 게시판 위주의 서비스다 보니까 국내, 어, 해외, 국내 같은 경우는 해외와 달리 지금 이 서비스들이 굉장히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최신의 트렌드를 좀 반영을 해서 좀 먼저 젊은 의사 선생님들이 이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모바일 쪽을, 어, 모바일 기반 서비스, 앞서 말씀드렸던 닥, 그 닥플이라는 서비스, 메디게이트라는 서비스 자체가 아무래도 피씨 웹 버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손으로 들고 다니는 모바일 서비스는 지금 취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의료계 쪽에 모바일 기반으로 된 보안 메신저, 그리고 선생님들끼리 같이 교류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다양한 응용 서비스, 이 응용 서비스에는 뭐 채용과 관련된 서비스도 있고요. 그리고 수련병원 평가와 관련된 서비스, 이런 다양한 서비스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을 위한 메신저 플랫폼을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비스 화면은 일반적으로 보시는 메신저 플랫폼 아니면 에스엔에스 플랫폼하고 거의 유사한 수준인데, 어, 여기 나와 있는 커뮤니케이션 자체는 좀 보완된 기능을 담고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저희 뭐 카카오톡 서비스 같은 거 보면은 채널에 다양한 정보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의료계에 좀 적합한 뭐 채용과 관련된 부분, 수련병원 평가와 관련된 부분은, 뭐 의학 논문과 관련된 부분 검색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서비스는 단순하게 뭐 의사 선생님으로 뭐 국한된 거는 아닙니다. 저희가 어 올 십이월 달에 지금 대한전공의협의회하고 지금 어 같이 이제 수련병원 평가와 관련된 부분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 좀 있으면 의대 졸업하시는 분들, 그래서 내년 일월 달에 국시 보시는 분들도 함께 유저로서 확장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단순하게 의사 선생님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보건 전, 보건의료인 전체를 어 더 모시려고 하고 있고요. 향후에 가서는 환자까지 그 영역을 확장을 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향후에는 뭐 제약사라든지 그리고 의료기기 회사들까지 다 이렇게 연결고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로 확장할 예정이고요. 저희 시장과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국내 의료인들이 그래도 워낙 이제 아시아 시장에서도 굉장히 유명하시기 때문에 해외까지 좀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연결고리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블록체인이라든지 에이아이와 관련된 부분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계속 이제 닥시미티라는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서비스는 지금 뭐 이천십사 년도에 시리즈 C를 받았을 때 기업가치 한 오천억 정도를 인정을 받았고요. 최근에는 뭐 일조 원 정도 인정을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헬스케어에서 가장 뭐 decision power를 가지고 있는 의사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각종 산업과 연결고리가 많다 보니까 이런 큰 기업 가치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재밌는 게 이 서비스는 역시 모바일 기반으로, 그리고 아무래도 스타트업답게 빠르게 개발하고 실제 의사 선생님들이 같이 진행을 함으로써 어, 좀 의사 선생님들의 삶에 좀 파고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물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도 모바일 서비스를 굉장히 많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에서도 역시 모바일 기반이 좀 약했던, 뭐 약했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서비스를 통해서 좀 시장에 파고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즈니스 모델은 좀 생각나시겠지만 뭐 채용과 관련된 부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의학 교육과 관련된 부분, 마케팅 리서치, 뭐 설문과 관련된 부분, 최근에는 지금 환자하고 연결고리도 어, 비즈니스 모델로 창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본에 이제 가까운, 뭐 저희와 가까운 일본의 경우에도 이제 엠쓰리라는 서비스가 있는데, 엠쓰리라는 서비스는 의사 커뮤니티 서비스인데 도-, 저, 재미난 게 지금 도쿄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재는 지금 시가총액이 십사조 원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연결 매출로는 뭐 지금 현재 뭐 국내 뭐 환산을 하면 한 구천억이 넘어가고 있고요. 별도 매출만 봤었을 때도 한 이천삼백억 이 정도 수준으로서 이게 사실 산업적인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엠쓰리가에서 추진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은 의사 선생님들 중심 축으로 해서 거기에 이제 제약사와 연결고리를 만드는 타겟팅 마케팅 지원 서비스하고요. 그리고 제약사, 의료기기 회사들이 아무래도 의사 선생님과 관련된 부분 궁금해하시니까 그와 관련된 시장조사 서비스, 채용 서비스, 그리고 개원의를 지원하는 프로그램, 그리고 최근에는 한 이천십이 년도부터는 임상과 관련된 부분들을 지금 서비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임상과 관련해서 이제 환자를 모집하고 의사 선생님들 모집하는 게 아무래도 다른 부분보다는 좀 큰 경쟁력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환자 대상 서비스로 확대해서 사실 이 엠쓰리 비즈니스 모델이 아무래도 저희 비즈니스 모델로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런 벤치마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엠쓰리에 성공할 수 있었던 사례가 바로 저는 <clears throat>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일본 제약시장의 리베이트 규제와 관련된 부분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칠십, 팔십 년대 리베이트 규제, 리베이트 되게 일본에서도 뭐 왕성하게 이루어졌었는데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리베이트와 관련된 자유부분들이 굉장히 강력하게 이루어져 있었고요. 그때 엠쓰리가 의사 커뮤니티를 만들고 제약사들끼리 연결시켜서 굉장히 큰, 어, 수익을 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국에도 아직도 이제 뭐 리베이트 문제가 있다라고 하지만은 지금 최근에 뭐 쌍벌제 그리고 투아웃제뿐만 아니라 어, 십팔 년도부터는 뭐 선샤인 액트라고 해서 제약사하고 의사 간 이렇게 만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비용과 관련된 부분 엄격하게 처리를 하고 있어서, 어, 저희가 봤었을 때 이런 오프라인에서의 어떤 문제점들을 온라인으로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 크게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벤치마크와 관련돼서 이제 엠쓰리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희 비즈니스 모델도 엠쓰리와 거의 비슷한 형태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요. 어, 대표적인 게 뭐 채용과 관련된 부분 서비스, 그리고, 어, 학회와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의사 타겟팅 마케팅 이런 것들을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모델의 플로우는 처음에는 광, 광고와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채용 학회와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트렌드 레코드, 그리고 의사 환자 연결하는 부분까지, 어, 생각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이쪽 시장과 관련해서 이제 제약사가 과연 지-, 정말 그 의사 선생님들을 위해서 돈을 얼마나 쓰는가와 관련된 장표인데, 어, 전체 뭐 제약사 매출의 한 팔십오 퍼센트는 어, 전문의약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한 십팔 조, 십육 조 원 정도 되고요. 그 중에서 이제 마케팅 비용 쓰고 영업사원 굴리는 비용이 그 중에 한 사십 퍼센트, 한 육조 오천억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영업사원 굴리는 비용 제외하고는 한 이조 원 정도 되고요. 그 중에서 이제 온라인으로 넘어간 비용이 한 이천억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기준은 사실 이천십삼 년도 기준으로 이제 비율을 산정을 한 거고요. 최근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김영란법과 선샤인 액트와 관련된 부분들 때문에 뭐 이천십삼 년도부터 십육 년도까지 한국의 온라인 그 전문의약품 온라인 뭐 광고 시장이 뭐 씨에이지알이 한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 삼천억 정도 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저희 서비스는 말씀드린 것처럼 선생님들하고 지금 함께하고 있고요. 저뿐만 아니라 지금 기동훈 대표가 오늘 뭐 응급의학과 생활을 하고 있어가지고 같이 자리는 하지 못했는데 기동훈 대표가 어, 함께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계시는 지금 젊은 의사 선생님들은 단순하게 이제 뭐 이름만 고문이다, 자문이다 이렇게 이루, 이루어진 건 아니고요. 주주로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각각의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련병원 평가와 관련해서는 대한전공협의회 시절 때 뭐 남기훈 선생님이라는 분이 하셔가지고 지금 그 서비스를 같이 어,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학회와 관련된 부분도 역시 내과 쪽에는 아무래도 세부 전문의를 계속 유지하려면 학회와 관련된 부분 굉장히 중요한데, 어, 내과 지금 연세 기독병원에서 있는 내과 임상강사이신 조승우 선생님과 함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연역이고요. 지금 뭐 전공의협의회 쪽하고는 계속 좋은 관계 맺으면서 같이 하고 있고, 청년의사라는 이제 의료 언론단체하고도 역시 엠오유를 맺고 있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